틴틴아, 얼음 부을게. 시원한 커피니까. 손 씻었으니까. 아이고. 오늘 아침은 음, 요거트가 없어서 우유랑 먹을게요. 옳지, 목까지 나왔다. 오늘은 낙지 비빔밥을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어린잎 채소들을 조금 넣고 낙지를 그리고 음, 무순을 조금 더 올려주고요. 마지막으로는 김가루를 많이 많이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참기름을 뿌려주고 깨로 마무리해줍니다. 그럼 비벼보겠습니다. 맛있게 비벼주세요. 음, 맛있겠다. 자꾸 침이 꼴깍꼴깍.
냄새가 장난 아니야, 진짜.
음. 다람이, 오늘은 치킨맛 치약으로 양치를 하겠습니다. 아빠 손이 다 가렸네요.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앞니빨 닦자. 앞니빨, 앞니빨, 아니. <laughs> 앞니빨, 앞니빨, 아니, 잠깐만. 앞니, 어, 뭐야. 손? 손으로 막지 마.
다람아, 양치 다 했어?
다 했다.
기분이 어때요?
아주 깨끗해진 기분이다.
근데 표정이 안 좋네.
음, 빨리 개껌 내놔라. 개껌 먹고 싶다.
엄청 귀엽다. 우리 밤비가 얼마나 잘하는데. 혀를 계속. 오늘 아침은 음, 훈제 연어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 <clears throat> 남아있는 야채를 바닥에 적당히 두고, 음, 그리고 저는 살몬의 키친 연어를 좋아하는데요. 음, 이건 마켓컬리에서 편하게 사실 수 있고, 연어를 먹기 좋게 썰어주고요. 집에 radish가 많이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radish를 좀 연어를 상큼하게 해주려고 많이 넣을게요. 음, 저는 radish를 처음에 프랑스 가서 알게 됐는데, 어, radish를 깨끗하게 세척한 다음에 버터랑 그리고 소금을 찍어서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무순! 아, 무순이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엘에이 김밥 만들고 남은 무순을 넣어줄게요. 무순도 많이. 요즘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음, caper랑 horseradish 소스를 팔더라고요. 네, 저는 이 제품이 간단해서 사 먹는데 이렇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소스를 한쪽에 완성! 음, 요거트 볼을 만들 건데요. 요즘이라는 제품을 음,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고요. 굉장히 쫀득한, 와, 치즈 같아. 오빠. 질감이 보이시나요? 뭔가 모짜렐라 치즈 같은 느낌? 요거트를 한 스푼 뿌리고 딸기, 네, 요거트 볼입니다. 크래커에 소스를 바르고 연어를 올리고 <clears throat> 레디쉬도 올리고 그리고 드시면 됩니다.
맛있다.
맛있지?
음.
이 크래커가 바삭한데, 어, 달지도 않고 저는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어, 오늘 일본에서 택배가 왔는데요. 음, 아주 맛있는 것들이 많이 왔어요. 어, 얘는 과자인 것 같죠? 네, 과자랑, 아이고 미안.
얘는 소면인데 진짜 맛있대요. 그래서 한번, 어, 비빔국수를 해 먹어보려고 해요. 네, 여기에 설명이 돼 있으나, 음, 그림으로 <laughs> 틴틴이도 궁금한가 봐요. 그리고 요거는 아, 오차치케 해먹는 것 같아요. 전 명란 구워가지고 해먹는 거 좋아하는데 네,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그래놀라를 좋아해가지고 네, 그래놀라를 보내주셨대요. <laughs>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틴틴이가 계속 궁금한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어, 일본의 팬분이 보내주신 건데 저번에도 뭔가 치즈케이크 같은 거 보내주셨는데 네, 이번에도, 음, 여기 선물에 같이 보내주셨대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커피 종류들. 그리고 이거는, 음, 그때도 한번 보내주셨는데 파스타 간단하게 해먹는 거예요. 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네, 명란 파스타예요. 아, 맛있겠다. 그리고 이건 뭐지? 음, 이건 뭘까요? 습, 습인가? 여쭤봐야겠어요. 음, 그림은 습인데. <laughs> 그리고, 음, 오농님이 많이 올리셨던 땅콩 샘배가 이렇게 패키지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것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껴서 먹어야겠어요. 히. 명절이라 이렇게 선물이 와가지고 <laughs> 엄청 행복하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람이가 왔어요. 밤비도 오고. 밤비야, 이거 선물 먹을 거예요? 엄마랑 같이 먹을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먹지 말라고. 음, 이렇게 말을 잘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
<laughs>